나 샤워하고 있는데 확 문을 열었어. 어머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문 잠그고 하면 되잖아요.
아, 그러네요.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TV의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고요. 총 한 개동 12층에 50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라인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한쪽 라인에는 각 층마다 2세대, 한쪽 라인에는 3세대씩 거주를 하고 있고요. 주차 같은 경우에도 지하 주차장까지 쫙 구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주차 시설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주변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좋습니다. 인천 부평구 청천동이라는 동네 자체가 예전에는 주변 인프라가 별로 없었어요.
네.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저기 앞에 대단지 아파트들이 거의 뭐 만세대가 들어오면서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 여기서 갈산역이 도보로 또 이동이 가능합니다.
음,
근데 뭐 버스 타면은 훨씬 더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갈산역도 이용이 가능한데 밑으로 내려가면 산곡역도 이용이 가능해요.
네.
인천 1호선과 서울 7호선을 둘 다 이용을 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 앞으로는 IGBL 아울렛에 뭐 부평 CGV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집 바로 앞에 식자재 마트, 그리고 뒷골목으로 나가서 차량으로 한 2, 3분만 나가시면 홈플러스까지 쫙 구비가 되어져 있고, 이 바로 길 따라서 나가면 부평 IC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외곽순환고속도로까지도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 근데 분양가가 또 최근에 또 수정이 들어갔어요.
음,
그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져서 제가 다시 한번 나오게 됐고요. 저층부터 고층까지 타입 구분 없이 모두가 다 2억대고요.
어,
가장 저렴한 세대는 2억 4천만 원대부터 준비가 되어져 있다.
네.
실입주금은 3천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하고요. 주변에 학군도 좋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에도 괜찮으니까 이 영상 쭉 보시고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집프로TV로 연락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로 가시죠. 현재는 공실 찍기 때문에 디스플레이가 따로 되어져 있지 않아서 약간 밋밋해 보일 텐데요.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실 길쭉하게 나와져 있고요. 신발장은 뚱뚱하게 이렇게 두 칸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 그 옆으로는 신발장이 아닌 조그만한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음,
팬트리 공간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선반장 같은 거 짜서 잔짐 같은 거 넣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선반장 어떻게 짜는지 몰라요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제가 저거 짜서 넣어 드릴게요.
네.
선반장 싹 깔끔하게 넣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왼쪽으로 보시면 바로 안방이고요. 오른쪽으로는 2번 방, 3번 방, 거실과 뭐 주방까지 나옵니다. 제가 안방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자리가 나와져 있고요. 현재는 지금 아직 분양이 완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 일부러 안 넣은 거예요.
네.
어떤 거든지 가전제품은 결국에는 소모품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수명이 다니까 미리 시공을 하지 않고 입주하시는 시점에 맞춰서 에어컨 넣어드릴 예정인 겁니다.
네.
자, 안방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3260에 3250 나옵니다. 사이즈는 꽤나 넉넉하고요. 바깥쪽으로 막힘없이 뻥 뚫린 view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방 공간만 봤을 때는 조금 뭐가 없는 것 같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는데 반대편 공간이 있어요. 반대편 공간 보여드릴게요.
오, 네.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으로 쓸 수 있게 터치식 조명 거울 부착을 해놨고요. 여기 화장대 놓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우리 집의 세컨 욕실 공간도 이 정도로 작지 않은 공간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오. 안 작아요.
네, 샤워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충분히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용변 보시고 샤워하시고 활용하시면 되고, 사실 이 공간 같은 경우에도 파우더룸으로 안 사용하고 드레스룸 공간으로 조그맣게 장 짜놓고 활용하셔도 돼요. 따로 화장대 놓고 쓰실 필요가 없다고 하시면 장 짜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자, 그리고 이제 1번 방에서 나오면은 복도 형태로 쭉 나오게 되는데요. 아까 전실 보셨고 그 옆으로 2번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번 방 지금 현재 불이 안 켜져 있는데도 굉장히 환합니다.
그러네요.
자, 이 집이 채광이 참 좋아요. 지금 불 켰을 때랑 껐을 때랑 큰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오. 없어졌어.
왜냐면은 거실 쪽으로는 남향에 이쪽으로는 또 동향이에요.
어.
자, 중간방 사이즈는 2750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3050 나오네요. 길이감 좋습니다.
그렇죠.
열자 나오기 때문에 붙박이장 넣으시고 침대 놓으셔도 될 정도의 사이즈가 나와요.
맞아요.
붙박이장 이렇게 쑥 슬라이딩 도어로 열리는 거죠. 그거 딱 넣으시고 여기다가 침대 딱 놓으시고, 아니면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 조그마한 거 하나 놓고 이렇게 자녀분 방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렇게 중간방 보여드렸고 건너편으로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이 메인 욕실 구조도 상당히 좀 특이합니다. 딱 이렇게 봤을 때는 뭐야, 샤워기가 어딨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게 카메라로 담기엔 참 어려운 구조인데 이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안쪽에 굉장히 깊숙한 공간이 나와 있어요.
그러네요.
네. 사실 이 안에서 샤워하고 있으면은 밖에서 누가 확 문을 열어도 몰라요.
아, 그러겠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장점이 있네요.
누가 갑자기 집에 왔는데 나 샤워하고 있는데 확 문을 열었어. 어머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문 잠그고 가면 되잖아요.
아, 그러네요. 애초에 샤워할 때는 문 단속을 꼭 필요하실 <laughs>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 문 잠그고 하면 되는 걸 제가 몰랐네요.
네.
자, 그리고 이 욕실 옆으로 또 문이 하나 달려 있는데 우리 집 별도의 세탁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이거 좋다.
여기에 워시타워 딱 깔끔하게 올라가거든요.
그렇죠.
콘센트 나와 있고 냉수원 수전 나와 있으니까 세탁기 올려놓으시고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탁기 돌아가는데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문 별도로 달아놨고요. 문 딱 닫아 놓으면 소음이 최소화될 수 있습니다.
네.
냉장고 자리 두 칸 나와 있고요. 디귿자형의 주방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어요.
응.
주방이 생각보다 좀 작다, 집 크기에 비해서.
어.
근데 요즘 현대인들 사실 주방 큰 거 별로 사실 신경 안 쓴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그런 분들한테는 단점이 아닐 수도 있는데 우리 주부님들, 베테랑 주부님들한테는 조금 작은 공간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큰 구조도 있죠.
그렇죠.
어.
바로 옆 타입 같은 경우에는 주방이 확 넓어지니까 그 구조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싱크볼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는 당연히 가스가 들어가겠죠. 가스가 싫다면 인덕션 하이라이트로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위쪽으로는 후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단차 시공이 되어져 있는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식사하셔도 되고 조리대 공간을 사용하셔도 되는데 공간이 너무나 텅텅 비어 있어요.
네.
앞쪽으로도 많이 비어 있고 옆쪽으로도 많이 비어 있고, 그러면 식탁 추가적으로 놓고 활용하셔도 된다라는 거.
이쪽으로 이렇게 무선형 충전기와 콘센트까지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서 뭐 안방 그릴 같은 거 딱 꽂으신 다음에 고기 구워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방 하나 남았잖아요. 3번 방 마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3번 방 들어오시면은 이 방도 또 특이해요, 사실.
음,
우리 집 방 그리고 거실 사이에 이렇게 또 다용도실이 있는데 거기랑 연결되어져 있는 거고, 사실 이 방만 봤을 때는 예전 오래된 아파트 구조가 보는 것 같아요.
음. 어, 그쵸, 그쵸.
요즘에는 잘 보기 힘든 통베란다 구조, 약간 그런 느낌의 아파트 구조를 보는 듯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음,
자, 요 마지막 3번 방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2710 나오고요. 여기도 사이즈가 작지 않네요.
맞아요.
한쪽으로는 3370이 나옵니다.
음.
굉장히 크네. 보이는 것보다 더 큰데 왜 그럴까 보시면은 이 안쪽으로 공간이 많아요.
오, 오.
이쪽으로 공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쪽으로 무언가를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예 침대를 이쪽에다 놓으시고 발밑으로 뭐 컴퓨터를 놓는다든지 아니면 저 창 쪽 옆으로 컴퓨터를 놓는다든지, 아예 컴퓨터가 아니면 이쪽으로 들어오고 침대를 저쪽으로 놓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컴퓨터가 아닌 아이들 공부방이라고 생각하면은 여기 딱 책상 길쭉하게 놓으면은 공부하기 정말 좋은 환경을 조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예 컴퓨터를 걷다 놔도. 그렇죠. 어,
자, 이제 방 다 보여드렸고 거실로 한번 나갈게요.
맞아요.
자, 이제 양창형 구조의 거실 공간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일단 길이감도 굉장히 좋고 폭도 3840으로 굉장히 큼직합니다.
네.
어느 쪽으로 소파가 들어가고 TV가 들어가도 될 정도로 공간 활용은 무궁무진하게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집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이 거실 옆으로 해서 이런 다용도 공간이 또 나옵니다.
그렇죠. 음,
진짜 예전 구옥 아파트 구조, 우리 예전 이제 어르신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구조고요.
음,
여기다 화초도 키울 수가 있고 저렇게 뭐 물 청소까지 할 수 있게 청소건까지 나와 있습니다.
네.
안쪽 철문으로는 이제 경동 나겟 1등급 보일러까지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사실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활용을 하시던지 뭐 좋을 것 같아요. 화초 놓고 키우셔도 되고 청소용품 같은 거 놓고 활용하셔도 되고.
네.
그리고 이 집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양창형 구조라는 겁니다.
어, 맞아요.
이쪽이 동쪽이고 이쪽이 남쪽이에요. 현재 시각 12시 20분입니다.
네.
12시 20분인데 해가 이만큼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 조금 더 길어질 예정이에요.
네.
이따 3시 되면 한 여기까지 들어오고요.
그렇죠.
아침에는 여기서 이만큼 들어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햇빛이 계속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 남향 선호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남향의 층수 좋아도 다 2억대에 위치해 있고 입주금도 원체 저렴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좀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집 와서 실제로 보시고 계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거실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교환기 당연히 옵션 사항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입주하시는 분들한테 입주 선물로 시스템장 다 무료로 설치해 드릴 거니까 그 점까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양창형 구조의 채광 따뜻한 채광 맛집 원하시는 분들은 집프로TV로 지금 당장 전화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솔프로 다음번에 또 멋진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